안녕하세요. 유튜버 만남TV 백작가 백창식입니다. 오늘은 남여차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남여차이를 좀 더 근원적으로 알게 되면 서로 이해하기가 좋고 오해도 좀 없어지고 유지관계가 또 오래가고 더욱더 좋겠죠. 남여차이는 첫 번째 유전적인 DNA 영향을 띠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남여 호르몬에서 남여 차이가 나고요. 세 번째는 두뇌 스캔을 하게 되면 그 두뇌의 어떤 반응 위치가 또 남여 차이가 또 틀리다고 합니다. 첫 번째, 유전적인 DNA 영향으로는 수십만 년 전에 우리 선조들 원시시대부터 보면 남자는 역할이 이제 사냥꾼, 먹이를 잡아간 사냥꾼이고, 여자분들은 이제 그 수집이나 채집을 하는, 하고 음식 준비도 하고, 여자분들은 아이 출산도 하고 보호 복류하는 역할을 맡았고, 남자들은 동물들 사냥을 하기 위해서는 아주 건강하고 힘이 좋아야 되죠. 그 다음에 시각이 뛰어나야 됩니다. 저기 호랑이인지 맹수인지 사슴의 어떤 사냥감인지 구분할 줄 알아야 되고, 또 공간인식이 좀 뛰어나서 만약에 사냥감이 사슴이 나타났으면 가야 한 30m, 20m에서 정확하게 돌이나 창으로서 가속도를 시속 100km의 가속도로 던져서 딱 맞춰야 되겠죠. 그 어떤 공간인식이 좀 발달되고 시각이 아주 중요한 거죠. 그래서 만약 여성을 찾는 이성향 쪽으로는 이 남자 사냥꾼은 본인의 DNA 그 후손에 전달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여성에 대해서 건강하면서 아이 출산을 잘 할 수 있는 젊은 여성을 찾는 거죠. 반면에 여자는 아이 출산을 하고 보육 책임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이제 최소한 5년, 6년이 필요하죠. 6, 7년 정도의 장기적 관계가 필요하듯이 당연히 이제 상대방에 대해서는 음식이나 은신처를 지원해주고 보호해주는 그런 남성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상향으로는 힘있는 건강한 남성이면서 사슴을 잡는 능력남이면서 그 고기를 본인과 자녀들에게 나눠주는 남자를 찾는 거죠. 그래서 나눠준다는 것이 중요한 건데 이게 결국은 공유를 하는 거잖아요. 자기하고 자녀분하고 남자하고. 그래서 이 여성분들은 고대 수십 년 전, 수십만 년 전부터 이러한 남성을 찾기 위해서 발달된 것이 행동에 대한 어떤 기억력이 계속 발달시킨 거죠. 이 남자가 능력도 보지만 과연 정직한지, 그 다음에 자상하고 관대한지 오늘날, 그 다음 직장 경력이 어떤지, 재산 정도는 어떤지, 이런 어떤 것을 대화를 하고 또 관찰하고 기억을 계속 정보를 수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평가를 상대방 어떤 잠재적 능력, 남자인지 평가를 하는 겁니다. 이렇듯이 이제 남자는 어떤 시각적, 공간적으로 아주 강하게 계속 개발되어 왔고, 여성은 이러한 어떤 자원을 갖다가 쉐어할 수 있는, 나눌 수 있는 그 특성을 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바로 그냥 저 남자 마음에 들어 그 판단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여러 정보를 수집하고 이런 어떤 기억력이 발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남자는 시각뿐만 아니라 본인의 어떤 유전자를 후손에 전승하고 싶은데, 장기적 관계로 이렇게 마음에 드는 여성을 이렇게 키우는 방법도 있고, 일단은 DNA를 많이 뿌리고 싶은 단기적 관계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성은 아이를 놓고 보호하고 하는데 6, 7년이 걸리기 때문에 처음부터 두 가지 구분이 없어요. 무조건 only 장기적 관계만 이제 해서 찾는 거죠. 그 남자는 시각적 이미지 뭐에 반하고요. 여자는 남자의 어떤 권력, 지위, 장기 약속, 재산에 반한 거죠. 그 남자는 좀 단순합니다. 한눈에 볼 수 있는 거죠. 여성 건강하냐, 임신 가능성이 있느냐, 젊었냐, 미모냐, 한눈에 볼 수 있는 남성이고, 여자분들은 남자의 권력, 지위, 장기 약속, 재산을 체크하기 위해서는 바로 알 수가 없고, 기억력과 관찰을 통해서 장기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남자를 찾는다는 거죠.
두 번째 남여 호르몬 영향으로는 사랑의 해부 저자 헬 피셔, 그러니까 사랑을 정의했는데, 사랑은 두뇌의 특정 부위에 작동하는 화학 물질이며 그 증상은 정신병자와 유사하다. 이랬습니다. 화학 물질에는 쾌락 호르몬인 도파민, 포용 호르몬인 옥시토신, 성욕 호르몬 또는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노르에피네프린, 또 감수성과 안정, 진정 호르몬이 세로토닌 등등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첫눈에 막 이상이 딱 나타나면 먼저 어떤 흥분이나 쾌락 어떤 호르몬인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 어떤 호르몬이 증가된다고 해요. 그러면 이 도파민은 바로 또 테스토스테론을 생산을 촉진시킨다고 합니다. 테스토스테론 호르몬을 촉진시키면은 이제 성욕 호르몬이 이제 좀 더 많이 분비가 돼서 이제 남자들이 과감하게 대시를 하는 거죠. 테스토스테론의 호르몬은 남자가 여자의 어떤 10배에서 20배가 더 많대요. 그 여자는 그냥 적극적으로 막 갑자기 이렇게 막 행동하고 이런 어떤 호르몬적으로도 막 바로 그냥 시각적으로 남자들이 반하고 이런 것보다도 여자들은 좀 정서적으로 좀 천천히 반한다는 거죠. 호르몬적으로 차이가 난다. 그리고 옥시토신은 포용 호르몬인데 여자가 보통 남자의 30% 더 많대요. 좀 안정을 추구하는 호르몬이 몸 내재되어 있다는 거죠, 몸속에서. 애인에게 강적 집착 경우의 수가 많은 경우는 여자 남자 중에서 여자가 많대요. 왜냐하면 여자분들이 옥시토신이 한 30% 더 많은 상태에서 세로토닌 호르몬이 적어지면 옥시토신은 포용 호르몬이면서 뭔가 안정을 추구하는 호르몬이 많이 갖고 있는데 그런 호르몬을 받쳐주는 세로토닌이 역으로 떨어지니까 이제 불안이라든지 뭐 어떤 강박증 이런 것이 생기는 거죠. 방금 이 호르몬적으로도 여자분들이 좀 더 경우의 수가 더 많다, 집착하는 경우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에 있어서 미혼 남자와 기혼 남자 중에서 누가 더 많을까요?
정답은 미혼 남자예요. 독신남은 뭐냐면 자기 유전자를 전달하려고 계속 두리번 두리번 계속 찾는 거죠. 항상 그 준비되어 있는 거죠. 유전자를 퍼뜨릴 준비를 더 많이. 기혼 남자는 뭐 여전히 그 조상의 어떤 DNA로서는 퍼뜨린 욕망은 있는데 일단 안정화됐다는 거죠. 집에 자녀들이 있으니까 비교하면은 좀 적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새로운 관계 시작 시 깊이 빠진 쪽은 누군가, 여잔가 남잔가. 이것도 이제 여자 쪽이죠. 그렇죠. 따뜻하고 포용하고 깊숙한 그런 느낌을 추구하는 것이 이제 이런 옥시토신 호르몬을 여자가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더 깊게 빠진다. 이거는 다 이제 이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개별마다 좀 차이 있겠죠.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호르몬 쪽이 이렇다. 세 번째는 두뇌 스캔 반응 위치 차이. 이것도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한번 보시죠. 두뇌 스캔은 어느 대학 교수가 대학생 3,000명을 대상으로 뇌 MRI를 찍어서 어떤 애정관계 있을 때에 뇌의 어떤 반응하는 부위, 밝아지는 부위가 어느 부분인가 이렇게 연구를 했었는데요. 그 연인끼리 어떤 바라보고 있을 때, 또 연인의 어떤 사진을 봤을 때, 그때 연인 관계 그때는 로맨틱하고 또 장기적인 어떤 애정 관계죠. 연인은. 그때의 여자들의 두뇌에서 밝아지는 활성화되는 부위는 미상핵하고 중격, 그 다음 후두정 피질이 세 군데가 활발히 되는데, 밝아지는데, 미상핵에는 기억과 정서와 사고력을 주관하고 있고, 중격은 쾌락 중추고, 후두정 피질은 심리적 이미지이면서 기억을 환기시키는 이 세 가지 분야가 이렇게 밝아지는 거죠. 남자 쪽은 이제 또 연인을 바라보고 이렇게 뇌 MR을 찍어보니까 시각 피질 쪽으로 작게 아주 강하게 나타난다는 거죠. 이거는 두뇌의 어떤 반응 이거하고 조상 이 수십만 년 전의 어떤 선조의 어떤 그때 유전적인 거하고 일치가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남자는 시각이 발달되어 있고 또 이성을 찾을 때도 단지 내 유전자를 건강하게 잘 전달할 수 있는 건강한 이쁜 그런 어떤 여성을 바라봤고, 여성은 건강한 남성에다가 사냥꾼을 잘 하면서 그 먹이를 과연 나한테 줄 수 있는 신뢰적인 남자를 선택해야 되니까 그 남자들 말과 그 친절함과 나눠주려는 어떤 관대함 이런 것들을 기억을 해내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자 쪽에서는 그 옛날 수십만 년 전부터 내려오는 그 습관이 그 발달해오면서 머리에서도 여전히 어떤 연예인을 봤을 때도 이 기능이 다 작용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 기억 환기라든지 기억 정서, 그 다음에 쾌락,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니까요. 남자는 여전히 시각에만 집중적으로 딱 바라보면서 그냥, 응? 아끼고 보살피고 사랑스럽구나, 이 시각적으로 막 보는 거죠. 발달하면 여기 응? 밝아지는 거죠. 이렇게 남녀 차이를 갖다가 우리가 좀 이해를 하게 되면 남녀 이제 만나고 사귀면서도 좀 오해로 줄 수도 있고 또 관계를 지속적으로 오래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남녀 차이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